2월 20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4장 20절부터 24절 말씀으로 주둥이와 입이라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듣기와 말하기를 잘해야, 그래야 삶을 잘 살 수 있습니다. 지금의 초등학교 교과서는 어떻게 명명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국어책을 듣기와 말하기라고 하는 그런 교과목으로 되어 있었어요. 인간의 의사소통은 듣기와 말하기로 이루어진다는 그런 함축적인 의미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듣기와 말하기 중에 어느 것이 더 먼저인 것 같습니까? 어떤 사람이 의미 있는 비유를 아주 재밌게 했어요. 귀는 두 개고 입은 한 개이기 때문에 듣기는 두 배로 하고 말하기는 한 배로 해야 격에 맞는 거라고 그러죠. 그럴듯한 비유라고 생각합니다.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곱절로 잘해야 형평성에 맞는다는 말입니다. 성경에도 야고보 1장 19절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주둥이로 말하는 사람이 있고 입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빗대놓고 얘기하는 걸 들으면 그 얘기를 들으면서 웃음이 나더라고요. 무슨 의미인지 다 아시겠죠. 입을 가진 인간이 왜 주둥이로 말하듯 그렇게 말하면서 남의 행복을 깨뜨리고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겁니다. 아무렇게나 개가 짖어대듯이 함부로 말하는 사람은 주둥이로 말하는 것이고, 예의 바르고 품위 있고 들어 편안한 말을 하는 그런 일을 일컬어선 입으로 말하는 사람이라 할 것입니다. 미련하고 밥값도 못하는 정신 빠진 개나 짖어대면서 물어뜯는 것이지, 잘 훈련돼서 사랑스럽고 어여삐 여김을 받는 개가 주인의 손길마다 그냥 아무나 물어뜯고 짖어대겠습니까? 사람도 다르지 않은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으로 대우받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는 겁니다. 사랑받고 싶으십니까? 그럼 사랑스러운 말을 하면 되는 거죠. 미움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퉁명스럽고 깐죽대고 비웃고 조롱하고 미운 말투와 지저대고 찌르는 그런 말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맑은 날에도 날벼락을 맞게 돼 있죠. 아주 적당하지요. 왜 어여쁜 모습과 앵두 같은 그런 입술을 가지고 지저대는 말을 합니까? 그러고도 무슨 사랑을 원하세요? 미친 개에게는 몽둥이가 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매일 물어뜯는 그런 사람을 어여삐 여기서 사랑할 사람이 세상에 있겠어요?
다른 이에게 매를 맞는 사람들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눈태가 시퍼렇게 다니는 어떤 아내 되는 사람, 적을 대하는 사람, 위계가 있는 어느 직장 처맞는 사람들을 유심히 살펴보면요, 백이면 백 모두 함부로 주둥이로 말하듯 그런 수준 미달의 언어 습관을 가진 인간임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와는 반대로 사랑받는 사람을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입에는 부드러운 꿀이 떨어지고 달콤하고 어여쁜 사람이 향기가 나는 말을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말은 그렇게 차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도 부드러운 말로 간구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을 아십니까? 열왕기하 22장 19절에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과 내 앞에서 겸비하여 서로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면 내가 네 말을 들었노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마음이 부드러워져 가지고 부드러운 말을 해야 하나님도 들으시는 거예요. 입을 가지고 하나님께서조차 기뻐하시고 들으시기를 기꺼워하시는 그 부드러운 말을 하지 못하고 왜 개가 짖어대듯이 실문하고 물어뜯고 헐뜯고 찍어대고 찌르는 말을 하느냐 말입니다. 어째서 그리하느냐 말입니다. 잠언 4장 24절에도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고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제 명대로 살고자 하면은 고귀한 말을 하도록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고귀한 말은 어떤 말이겠습니까? 다정하게 위로하는 말, 따뜻하게 격려하는 말, 정답게 어루만지는 그런 사랑스러운 말, 친절하게 상대를 존중하는 말 아니겠어요? 말의 권세에 의해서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인생임을 알아야 합니다. 잠언 18장 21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함에 있어서 신중하게 듣고 생각을 해가지고 말을 가급적 적게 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상대의 말을 다 듣기도 전에 먼저 따발총 쏘아듯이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해가지고 상대가 치를 떨게 해가지고 책 잡히고 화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 잠언 16장 23절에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 귀에 꿀송이 같이 마음에 달고 그 사람에게 유익한 뼈에 양약이 되는 그런 말들을 하도록 애쓰고 힘써야죠. 될 수 있는 대로 위로하고 친절하고 칭찬하는 그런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들어진 믿음의 삶을 원하세요? 평화로운 가정을 원하십니까? 모든 사람과 친밀한 삶을 살고 싶지 않으세요? 살맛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으냐 말입니다. 그러면 말을 잘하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말버릇이 원래 그렇다고 평생을 그렇게 살아야 되죠. 욥기 37장 11절에 땅이 고요할 때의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는가 말씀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인생을 살맛나게 하고 비트는 말 한마디로 저주받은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왜 삶을 그렇게들 만들어갑니까? 불행하게 인생의 종지부를 찍고 싶다면 계속 그렇게 싸가지 없이 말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질고 의롭고 예의 바르고 지혜롭다고 하는 인의예지, 이 싸가지 없이 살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러지 않고 한 번뿐인 인생을 행복하게 살다가 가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입과 혀를 조심해서 상대의 좀 마음을 어루만져 친절하고 다정하게, 그리고 사랑스럽고 위로와 격려를 담은 그런 부드러운 말을 하려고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한마디로 죽을 사람도 살리고 슬픔에 자지러지고 절망에 누운 이의 마음을 위로하기도 하는 것을 왜 알지 못하십니까? 왜 입만 열면 싸가지 없는 말을 해가지고 즐겁고 흥겹게 살아가는 그 행복한 이들의 삶을 뒤집어 놓느냐 말입니다. 그러면서도 사랑받기를 바라고 그러면서도 그들과 친한 관계를 바라고 행복한 삶을 원하세요? 어불성설이지요. 골로새 4장 6절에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고 말씀합니다. 좋은 날에 살면서 착하고 선한 말을 해서 따뜻한 삶을 살아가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자신을 만나는 이들에게 위로와 기쁨이 되시면 얼마나 더 좋겠어요. 말만 하면 누군가를 화나게 하고 상처를 주지 말고 말입니다.
잠언 15장 23절에 사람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그 얘기하는 그 잠언 기자도 그 말에 대해 얼마나 가슴 아픈 그런 기억이 있어서 그렇게 말을 하겠어요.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슬픈 사람에게 위로하고 정다운 사람에게 정답게 다정하게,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사랑스럽게, 아름다운 세상을, 아름다운 삶을 아름다운 세상에서 살고 싶지 않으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이에게도 그 아름다운 삶을 살도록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으세요? 소금으로 간 맞추듯이 적절하게 남풍으로 말미암아 따뜻해진 옷을 입음 같이 시적절한 아름다운 말로 사랑하는 이들의 가슴에 행복을 좀 듬뿍 담아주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어리석음이 언제 가서나 주님 깨지겠습니까? 사람의 미련함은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어도 벗겨지지 않는다고 하는데 우리는 왜 입을 가지고 있으면서 주둥이처럼 놀리고 따뜻한 입을 놀릴 수 있으면서도 왜 찌르고 상처 주고 비틀고 괴롭게 하는 그런 말을 해야 됩니까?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그러하라고 세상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남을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사랑해주고 주님 힘을 더해주고 돕는 그런 위로하는 이들이 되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는데 왜 우리는 입만 넓으면 다른 에게 상처를 주고 그 가슴을 찢어놓고 낭떠러지로 내려 미는 것인지 도무지 우리가 알 수 없는 인생입니다. 아버지, 깨닫지 못하는 까닭입니다. 행함이 없는 까닭입니다. 습관이들은 미련한 때문입니다. 우리 깨우쳐 주셔서 주님의 입술처럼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다정하게 상처를 싸매주는, 그리해서 그들도 또한 그 기쁨과 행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이들 저희가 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병든 이들, 어려운 이들, 그들을 우리가 중보하거나 도구하거나 그런 합력해서 연합한 그런 기도 속에 아버지 그들의 마음도 만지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그들 치료하시고 도우셔서 일으켜 세워주세요. 아버지, 세상을 그들이 어찌 살라 하시옵니까? 주님께서 치료하시고 도우시지 아니하시면 어찌 살라 하십니까? 주님 도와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위로하시고 일으켜 세워주세요. 앞으로 걸어가도록 힘을 주세요, 아버지. 어려운 일들 어찌 감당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지혜와 아버지 꾀를 주셔서 그 모든 이들이 작은 씨앗을 하나 심어도 백배 해결실을 맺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 돕는 손길을 동원해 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